광고 찍어요?
저는 가끔 뭔가 분위기 내고 싶을 때 있잖아요.
네.
탄산수를 마셔요.
<laughs> 오늘인가요?
탄산수만 마셔도 기분이 몽롱, 뭔가 알딸딸.
<laughs>
<laughs> 탄산수만 마셔도 up된다 그래야 되나?
아.
뚜름 잘 마셔요? 아, 여름에 잘 마셔요?
탄산수요?
아, 뭐든 간에.
잘 마시나요, 저?
아, 근데 제가 뭐든 간에 못 마시는, 저희는 뭔지 말 안 했어요.
네, 뭐든 간에.
저는 잘 못 마셔요. 잘 못 마셔가지고 여름이가 얼마나 잘 마시는지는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제가 워낙 밑에 있기 때문에 뭐든 간에 뭐 요구르트가 됐건 스무디가 됐건 탄산수가 됐건
탄산수가 됐건, 뭐 물이 됐건, 뭐 콜라가 됐건.
따뜻한 것도 잘 마시고 다 잘 마시잖아요.
<laughs> 그럼요.
그죠? 버블티 등등 안 가리고.
등등. 주스도 잘 마시고.
의외의 반전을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.
샤르르.